무려 삼십여 명의 외국인 근로자가 근무하는 현장. 이곳은 근로자의 안전과 원활한 소통을 중요시하는 건설회사 대보건설이다. 새벽부터 분주한 신안산선 건설 현장. 이곳의 하루는 매일 아침 일곱 시부터 시작된다. 엘리베이터를 타고 수십 미터 아래로 내려가면 드디어 보이는 외국인 근로자들의 작업 현장. 질서 있게 줄을 서고 아침 체조로 하루를 시작하는 듯한 근로자들. 무엇을 준비하고 있는 걸까?
네, 안녕하십니까. 저는 신안산선 일 다시 일공구 지하구간 공사 담당을, 공사를 담당하고 있는 공사과장 최준혁이라고 합니다. 안녕하십니까. 티비엠이란 톨박스 미팅으로서 그날 하루의 공정과 위험 포인트 전달을 하면서 그거에 대해서 어떻게 안전과 그거를 대책할 수 있겠냐, 소규모 그룹 미팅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오늘 주요 작업으로는 지금 보시는 것처럼 터널 구간, 이게 이제 지하철이 다니는 구간이고요. 이제 양쪽으로 한양대 정거장, 호수 정거장이 있습니다. 지금 지하철 타실 때 이제 플랫폼이라고 하죠. 그 작업을 지금 주로 하고 있습니다. 이제 외국인 근로자들은 이제 목수, 철근, 직영 이렇게 세 부류로 나눠 가지고요. 목수는 거푸집 폼을 붙이고 이제 타설을 할 수 있게 준비 작업을 같이 하고 있고요. 철근은 그 안에 이제 철근 조립하는 거, 그 과정들을 다 같이 진행하고 있습니다.
깊은 땅속에서 진행되는 거친 작업에도 누구보다 열정적인 대보건설의 외국인 근로자들. 이들의 일상을 들여다본다.
안녕하세요. 제가 탑입니다. 제가 베트남 사람입니다. 제가 tôi, tôi đến đây, tôi đến Hàn Quốc làm việc theo diện của Bộ Lao động Thương binh và Xã hội, làm việc theo diện E chín để được nhà nước giới thiệu để đưa sang Hàn Quốc làm việc ạ. À, tôi sang Hàn Quốc làm việc thì tôi cảm thấy là làm việc ở đây rất là thoải mái, không bị giám đốc la mắng, cũng thoải mái, và tôi cảm thấy rất là thích làm việc ở Hàn Quốc và tôi làm việc rất là cảm thấy rất là ok ạ, thoải mái ạ. À, đồng nghiệp đây cũng thoải mái, nói chung là giúp đỡ lẫn nhau. Number one, Hàn Quốc number one.
그 외국인 근로자가 저희 나라에 와서 뭐 처음 하는 일들이 뭐 목수, 철근 그런 일적으로 면에서 서투를 수는 있지만 뭔가 하고자 하는 의지는 되게 강하고, 그러다 보니까 저희들도 이제 같이 도와주면서 성실하고 꼼꼼하고 정말 일을 잘하는 것 같습니다. 아웅아, 이거는 맞추면 되고, 일단 표시할 때
네. 네.
이분은 미얀마에서 온 전우강이라는 친구고요. 저희 대보건설에서 일한 지 삼 년 됐고 지금 계속 같이 저희와 측량하면서 같이 저희 직원들과 같이 일하고 있습니다.
저 이름은 전영이라고 합니다. 저는 미얀마에서 왔습니다. 예, 한국에 일한 지 육 년 되었습니다. 현전에도 일한 지 힘들지만 돈 벌어가지고 부모님에게 보내줘서 기분이 좋아요. 같이 일하면서 친절하게 대하고 반장님들도 마음이 좋아서 좋고 동료들도 마음이 좋아서 현장에 일하기 좋아요.
국적부터 언어까지 다른 게 너무나도 많은 동료와 함께하고 있는 만큼 현장 안전과 원활한 소통을 위해 통역 서비스를 적극 활용하며 근로자들과 소통하는 대보건설. 특히 외국인 근로자와 함께 베트남 음식을 해먹으며 이야기 나눌 만큼 살뜰히 챙기는 분이 계시다는데,
안녕하세요. 대보건설 안전팀장을 맡고 있는 서성진 부장입니다. 대부분의 외국인 친구들이 이제 동남아에서 왔는데 너무나도 대견하고 한편으로는 또 안쓰럽기도 합니다. 그래서 외국인들을 위해서 그 제가 좀 챙겨줄 거는 별로 없지만 그래도 이제 가서 대화를 하고 불편한 점이 있는지 없는지를 파악해서 최대한 도와주려고 노력하고 있습니다. 그냥 베트남이 그 예전에 여행 갔을 때 너무 좋아서 좀 배워보고 싶어서 했습니다. 그리고 우리 현장에 베트남 친구들이 좀 있어서 좀 대화 좀 해볼까 해서 좀 배우고 있습니다. 고향을 떠나서 그 가족, 내 부모, 내 자식을 위해서 열심히 일을 하고 있는데 털끝 하나 다치지 말고 고향으로 돌아가길 바랍니다. 여기는 외국인 신규 근로자 왔을 때 교육하는 안전교육장입니다. 보시죠. 신규 근로자들이 오면 그 씨피알 교육이든 현장의 안전수칙, 그걸 피피티를 통해서 안전교육을 좀 실시하고 있습니다. 또한 월 일 회 원어민 강사를 초빙해서 제가 교육을 하면 원어민 강사가 통역을 해주는 시스템으로 운영되고 있습니다.
하루 중 제일 반가운 시간이 찾아왔다. 다양한 국적과 종교를 가진 근로자가 함께 일하는 만큼 현장에서 제공하는 식사에도 대보건설의 배려가 묻어났다.
네, 웹사이트 줍니다. 돈도 안 끼고 밥도 맛있습니다.
언어의 장벽을 넘은 따뜻한 동행. 외국인 근로자의 소중한 가치를 인정하는 건설회사 대보건설. 근로자들을 향한 이런 대보건설의 배려만이 열정의 온도를 유지하게 하지 않을까.